넣다?
The potential energy stored in the hammer. 이거는 potential 에너지가 해머에 저장이 된다가 아니라 어, 해머에 이미 potential 에너지가 들어있지.
저장돼 있는 potential 에너지에
이게 들어 올렸을 때 해머를 이렇게 들어 올렸으면 이미 여기에 potential 에너지가 들어있는 거잖아.
음,
그쵸, 가지고 있죠.
근데 뭐 좀 뭐 저장이 된다가 아니지. 저장된
된
potential 에너지 플러스 거기에 더해서 어.
에너지 더해서 운동 에너지는 근육에 있대.
너의 근육이 해머의
아, 너의 근육이 해머의 어, 운동 에너지가
말을 끝까지 해야지.
더해진대요.
자, 다시 처음부터 말을 만들면, 자연스럽게 만들면
kinetic 에너지까지 더해져가지고
potential 에너지에
아 potential 에너지에 내려칠 때 생기는 kinetic 에너지까지 더해져서 큰 운동 에너지를 갖는다라는 얘기인 거야.
음, 그래.
두 마리였는데요.
전혀 반대였거든, 너는. 이게 한국말을 못하는 거야, 지금.
아니, 근데 이게 내리치면 이제 더 커진다고. <laughs>
아니, 뭐에 뭐가 더해진다라는 개념을 설명해야 되는데 네가 조사를 잘못 쓰면 전혀 엉뚱한 말이 돼버리는 거야. 너 뭐라 그러는지 알아?
이렇게, 이렇게 내려치는
아니, 그건 참 그렇게 설명하면 안 되지, 이제 너. 이게 일을 해야 되잖아. 그지? 어린애한테 설명하듯이 하면 안 돼, 진짜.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어야 되지. 너의 의사 전달도 마찬가지고. 정확하게. 때와 상황에 맞춰서. 응? 자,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 해머를 들어 올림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potential 에너지 더하기 근육의 힘으로 끌어내리는 과정에서 더해진 kinetic 에너지가 합쳐져서 큰 운동 에너지를 만드는 거지.
potential 에너지.
지금 요건 내려오는 과정을 설명하는 거야. 이 개념에서 물리학에서 work라는 얘기는 에너지 전환이라 그랬잖아. 그러면 이 일이 수행이 됐어. 근데 이 일이 어디에 수행이 됐느냐? 나무에 못을 강제로 forcing into, 집어넣는 거, 밀어넣는 거. 안 들어가려고 나무는 저항하잖아. 그 저항을 이겨내면서 못을 나무 안으로 집어넣는 게 여기선 forcing이지. forcing into. 그게 여기선 일이고 내가 의도한 일이 여기서 수행이 된다 이 소리지. 응?
못이 들어가는,
들어가는 게 아니라 집어넣는.
집어넣는.
그래서 forcing이라는 단어는 강제로 힘을 주어서 안 되는 걸 하게 만드는 게 forcing이야. 이게 네가 조사를 어디에 어떻게 바꿔 쓰느냐에 따라 의미가 전혀 달라진다 그랬잖아. 지금 모든 운동 에너지가 일을 하지 않는다라고 번역을 해버리면 전혀 일이 수행이 안 되는다라는 뜻이지.
그게 뭐, 뭘?
그걸 다 쓰지 못한다는 거 아니에요?
뭘?
운동 에너지를 다 못 쓴다는 거 아니에요?
조금 더.
못 쓴.
다 못 쓴 게
다른 에너지로 갔다던가.
그렇지. 그래서 이 문장을 정확하게 해석하려면 모든 운동 에너지가 다 그 일에 수행되는 건 아니다 이 소리야.
음, 네.
이해돼? 즉 내가 일을 수행하려고 하는 건 나무에 못을 박는 게 일이라고 그랬잖아. 그럼 내가 아까 얘기했던 potential과 내가 내 근육으로 만든 kinetic 에너지가 더해진 모든 운동 에너지의 값이 백이라 치면 그 백 중에 못 박는 데 쓰이는 에너지는 백이 다가 아닐 거다 이거지. 그래서 not all이야, not all. 이걸 한국말로 바꾸면 하지만 앞에, 앞에 however 있으니까 하지만 모든 kinetic 에너지가 일하는데 수행되는 건 아니다. 이렇게 표현해야지.
음,
배터리의 용량을 규정하는 게 무슨 단위야?
암페어?
암페어야?
Per hour.
그럼 배터리가 얼마나 뭐 용량이 높다 낮다라는 규정을 뭘로 해? 이제 요즘 보조 배터리도 안 쓰지 이제.
써요.
그러면 보조 배터리가 크기가 크다고 또 용량이 크다라고 얘기를 하진 않잖아.
네.
뭐 얼마다라고 표현할 때 뭘로 얘기하냐고.
숫자?
사용 시
이 그 보조 배터리의 용량 표기를 할 때 암페어 hour야 그게. 그래서 만 밀리 암페어 hour 이렇게 써있지. 예를 들면. 그럼 만 밀리 암페어 hour라는 뜻이 무슨 의미야?
한 시간당 만 암페어를 쓸 수 있다.
저장할 수 있다?
그럼 암페어로 표시해 주는 게 맞잖아. 근데 공항철도 그 안내판에 뭐라고 하면 와트로 표시돼 있어 거기. 그 공항 검색대들이 그걸 와트로 구분할 수 있을까? 니네도 그냥 안 되잖아 지금.
그니까요.
아까 같이 예를 들어서 만, 만 밀리 암페어 아워짜리 보조 배터리가 있다 쳐. 이게 와트로 하면 얼마야? 전압이 바뀌었어.
보조 배터리 전압이요?
이 휴대폰에 휴대폰 쓰는, 이제 충전할 때 쓰는 전압이 바뀌었어.
충전할 때 쓰는 전압.
사만,
뭐에서 뭐로 바뀌었어?
오에서 삼?
오에서 구로 바뀌었어. 그래서 요즘 나오는 건 오 볼트짜리도 있고 구 볼트짜리도 있어. 근데 이게 정말 신경 써야 될 게 뭐냐면 이제 C타입이 나왔잖아. C타입이 구 볼트야.
배터리, 보조 배터리는 내가 이걸 보조 배터리를 갖다가 C타입에 꽂을 수도 있고 팔 핀으로 꽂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어디다 꼽을 줄 모르니까 암페어 아워로 표기하기가 어려운 거야. 전압이 또 달라지거든, 또 이게. 그래서 와트로 표기하는 거야. 보조 배터리의 전압이 다 달라졌거든, 이제. 암페어 아워로 표기를 해볼 때는 오 볼트라고 통일이 됐을 때는 그걸로 다 돼, 됐어. 근데 이게 전압이 달라져 버렸거든. 그래서 와트로 표기하기 시작을 하는 거지, 요즘에.
그럼 그냥 보조 배터리도 구 볼트짜리, 오 볼트짜리 나눠서 표기해주면은
근데 문제는 사람이 모른다. 이게 사용자가 몰라. 이게 오 볼트 들어간지 구 볼트 들어간지. 그리고 그 배터리를 스마트폰에만 쓰는 게 아니야, 내가. 다른 데도 쓴다고. 다른 거 충전할 때도 쓰고, 배터리 자체를 다른 용도로도, 얘도 충전을 오 볼트로 해. 그럼 여기다, 여기다가 암페어 아워를 표시를 하거나 와트를 표시할 때, 와트 표시할 때 얘 전압을 뭘로 기준으로 할 거니?
삼 점 칠.
삼 점 칠로 해?
오 볼트?
애매하지? 얘는 쓰면 쓸수록 전압은 떨어져.
그러면 그 레인지 값을 적어주는
여기 삼 점 칠이라고 표현해준 이유는 얘가 삼 점 칠로 가면 영이 되거든. 그래서 여기다 삼 점 칠이라고 표기를 해준 거야. 여러분 완전히 충전을 해갖고 체크하면 몇 볼트 나와? 이게 사 점 이 나와. 이게 리튬이온이잖아. 그 바이크에 들어간 거 똑같아, 도현이. 어. 그러면 그거 열 개를 붙여놨기 때문에 완전 충전하면 사십이 볼트가 나오는 거고, 사십이 볼트가 나와야 찍으면 거기 모듈에 백 퍼센트라고 나와. 그래서 쭉쭉쭉 떨어져 갖고 삼 점 칠까지 떨어지면 영 이렇게 나오지. 그럼 얘는 꺼져. 얘도 전압은 리튬 이온을 쓰기 때문에 이, 배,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배터리도 전압은 이거랑 같아. 근데 두 개를 동시에 충전하기 때문에 충전 전압이 구 볼트인 거야. 얘 여기다 꽂았으니까 얘가 작동 안 될까지 때 더 이상 충전이 안 된다 할 때는 얘도 못 쓰는 거지. 그 기준이 삼 점 칠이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 삼 점 칠이라고 써 있는 거야, 여기.
삼 점 칠이
삼 점 칠 밑으로 떨어져서 얘한테는 못 써도 이건 쓸 수 있지. 라이트를 켤 수 있지.
남아있으니까요.
음. 얘는 삼 볼트로 작동하거든. 얘는 엘이디라.
삼 점 칠의 기준이 뭐예요?
삼 볼트 미만으로만 안 떠, 어?
삼 점 칠의 기준이 뭐예요?
얘는 작동 못하는 애.
이, 이, 이 안에 있는 하드웨어를 작동시킬 수 있는 최소 전압 삼 점 칠이야.
오 볼트짜리.
오 볼트는
충전기.
충전 전압이야. 충전 전압. 왜냐면 얘가 사 점 이 볼트가 맥시멈이라 그랬잖아. 배터리 내부 저항 때문에 사 점 이를 걸어갖고는 충전이 안 돼요. 사 점 이까지 못 올려.
네.
충전 전압을 거는 순간 배터리 내부 저항으로 인해서 손실값이 나타나. 그래서 이 오 볼트를 걸어줘야 사 점 이까지 충전이 되는 거야, 얘는.
그걸 몰랐어요.
그러니까 어떤 기준으로 표시를 하느냐에 따라 오 볼트라고 표시할 수도 있고 삼 점 칠이라고 표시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면 기준에 따라서 여기다 쓸 수 있는 와트도 달라지겠지. 그럼 그 아까 네가 검색했을 때 배터리, 보조 배터리 몇 와트라고 써 있는다라는 기준은 뭘로 했을지를 파악해봐야 되는 거야. 이게 배터리는 화학작용이고 필요에 따라서 계속 변하기 때문에 딱 정해진 숫자로 내가 표기하기가 좀 어려운 게 있어. 그래서 어떤 기준으로 여기다 표기하느냐에 따라 전압은 달라질 수 있다. 뭐 리튬이온 배터리, 어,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다 리튬이온인데 전압 표기가 다 달라. 그 막 헷갈리는 거지, 사람들이. 또
그건 무슨 기준으로 나와주는 거예요? 전화 표기가?
어떤 거?
어떤 거는 뭐 삼 점 칠, 어떤 거는 뭐
회사마다.
회사마다.
그러니까 이게 최소 작동 전압 기준으로 이건 휴대폰용이니까 삼 점 칠이라고 썼지만 요즘엔 스마트폰에만 쓰는 게 아니라 다른 것도 쓰기 때문에 최소 작동 전압의 의미가 없다. 최대치가 몇 볼트냐를 표기한다고 요즘에. 그래서 사 점 이라고 써있다 이거야. 같은 배터리인데. C타입이라는 거 새로 만들어서 쓰겠느냐라는 게 이런 이유 때문에 그렇다 이거야. 충전 시스템 바뀌면서 전압도 달라지고 달라졌기 때문에 이제 과거에는 뭐 여기서 뺐다가 여기다 끼고 막 이게 됐는데 지금은 이게 안 돼. 이런 사고가 일어날까봐 아예 젠더를 바꿔버리는 거지. 잭 모양. 그렇게 일부러 만든다. 그렇지.